토트넘 재계약 관련해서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상황 설명해 주신다면.
아직까지는 뭐 얘기 드릴 게 없고 뭐 정확하게 구단하고 뭐 오고 가는 얘기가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좀 와전이 돼서 나가는 것들이 조금은 불편한 상황인 거는 뭐 사실인 것 같아요. 뭐 저는 항상 토트넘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아직도 최선을 다할 거고 제가 계약 기간이 있는 동안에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정말 저는 토트넘에 무언가를 안기고 싶다라는 걸 숨기지 않고 항상 말해왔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지킬 수 있도록 저 자신과 또 팬분들과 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지키고 싶고 또 아직까지는 뭐 그런 상황 속에서 뭐 계약이 뭐 주고받고 뭐 그 얘기를 주고받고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뭐 그런 부분에서 아직까지 뭐 저한테는 계약 기간이 충분히 남아 있고 또 그걸로 인해서 또 많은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제가 해야 될 것들을 하는 게 제가 선수로서 중요할 것 같습니다.